본격적으로 작업에 들어가는 가족. 그런데 한눈에 보기에도 와, 배추 상태가 심상치 않아 보이는데요? 상품 가치가 있나 싶을 정도로 심하게 해충 피해를 입은 배추. 이거 괜찮은 걸까요?
잠깐만, 엄마가 이거 팔아야 돼. 잠깐만, 까지 마봐. 잠깐만, 잠깐만! 하지 마봐야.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진짜? 여기 이렇게 빵꾸 났는데 살릴 수 있어?
아니?
<laughs> 줘봐. 살릴 수 있어, 이거는. 이 정도는. 배추애벌레다.
어디? 내가 가질래. 배추애벌레 어디? 네가 배추애벌레. 이거 배추애벌레 죽여볼까?
아, 죽이지 마. 생명이니까.
맞아, 생명을 죽이면 엄마도 못 나는 생명이.
그래, 엄마도 못 만나잖아.
상한 배추보다 애벌레 걱정이 더 많은 것 같은 미지 씨. 사실 상한 배추를 볼 때마다 속이 속이 아니라네요.
여보, 이거 봐봐요. 이렇게 다 먹어버렸어.
아유, 심슨이네요.
얘는 심슨이에요, 여보. 이거를 이렇게
나름 마련한 특단의 대책.
좀 더 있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게 꼭 마지 심슨처럼 생겼다고 해가지고 마지 심슨 배추로, 절단 배추로 저희가 네이밍을 해서 지금 팔고 있습니다. 우리 엄청 이거 부푼 꿈을 꾸고 있었잖아. 이게 6,000포기 심었으니까 여기서 6,000포기를 우리가 수확을 할 생각을 했으니까 한 포기에 2,000원씩 잡고 6,000포기면 우리가
아빠, 내가 해볼래.
1억 2천 벌겠구나 하고.
내가 해볼래 이거.
여기서 얼마나 나올 것 같아요, 여보?
엄마, 내가 슬플 때마다 엄마들
어?
한 600?
몇 번 세상에.
큰 게. <laughs> 계속 연속적으로 안 되니까 좀 올해 좀 많이 좌절, 이렇게 좀 기분이 좀 많이 좀 이렇게 고민이 되었어요. 제 값을 받고 못 파니까 항상 그런 점이 좀 많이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잘 팔고 싶어요. 진짜로 제 값 받고.
온 가족이 반나절을 일했지만 양은 겨우 이 정도. 양은 적지만 한 포기라도 판매를 포기할 수 없는 미지 씨 부부입니다. 택배 포장 작업에 나서는데요.
여보, 이거 한 번만 빼주세요. 두 개 다. <laughs> 오이! 달팽이.
어디, 어디, 어디?
여기요. 달팽이가 벌써, 어머머.
먹어, 먹어. 걔는 이제 커가네.
와, 대박.
성인이 되어가네, 걔는.
심슨입니다. 심슨입니다. 여보, 여보 당신 잡고 있어. 심슨. 아이씨. 콩콩.
좀 더 좋은 먹거리를 위해 유기농 농법을 고수해왔던 부부. 올해 쓴 폭풍 제대로 맞았습니다.
이렇게 끝에가 썩어버렸어.
걔는 버려요, 버려.
그래? 근데 끝에를 이렇게 하고 한번 살려볼까?
예. 버려요.
버려요?
예, 시간 낭비예요.
그래요?
예, 버려, 버려. 예.
이건 안 되겠어요?
예, 안 돼요.
안 됩니까?
안 됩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여보, 이건 엄청 큰 겁니다요.
어떻게 할 겁쇼?
어?
어떻게 할 겁쇼?
이건 넣어야죠. 어.
원래 지금 존댓말 쓰세요?
네. 처음부터 존댓말 썼었어요. 네, 신랑이 저보다 7살 많아서 이거는 파지입니다. 네. 아이씨.
그,
네.
어린 신부 아니세요?
어린 신부죠? 그죠, 뭐. 근데 우리 신랑이 너무 동안이에요. 좀 억울해요. 연애할 때 저한테 여신님이라 그랬거든요. 나의 여신님. 우리 신랑이 그 뭐냐? 여보?
일본 만화.
일본 만화 그런 걸 좋아해요.
예.
그러니까 거기서 보고 이렇게 베르단디 자기에게 날아온 그런 여신님이라고 그렇게 말했었는데 지금은 어때요?
지금은 영심이. <laughs>
재한 씨를 첫눈에 반하게 만든 여신님 미지 씨. 두 사람이 결혼한 지도 벌써 10년이 넘었습니다.
처음 만난 날 이제 헤어지려고 하는데 갑자기 제 눈을 보면서 저 말해도 돼요? <laughs>
뭐 알아서 편집하실 거니까 말하세요. <laughs>
저 키스해도 될까요? 이제 그러는 거예요, 신랑이. <laughs> 그래갖고 근데
나는 몰라요. <laughs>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
이렇게 그니까 당신은 뭐가 들어가야 될지 모르잖아.
어느 타이밍에 들어가야 될지 몰랐어.
근데 아니
근데 왠지 허락을 구해야지만 될 것 같았어.
잘 구했어요, 여보, 여보. 근데 첫 만남에 내가 그 허락을 하는 것도 내가 좀 이상하잖아요, 사실. 뭐 키스해도 될까 했는데 내가 막, 아, 네, 하세요. 이것도 웃기잖아요, 뭐. <laughs> 그럼 오늘은 여기만 허락할게요. 이제 그랬어요. <laughs> 그러니까.
강아지
그러니까 당신이 내 손을 잡고, 응.
잡고,
그랬지.
이렇게 했지.
그리고 우리 빠이빠이 했어요.
<laughs> 바이바이.
응, 응.
<laughs> 그 뒤로 쉬더라고.
<laughs> 왜냐면 내가 열었으니까. <laughs>
<laughs>
미국 유학을 마친 후 컴퓨터 선생님을 하던 재한 씨와 연극 배우였던 미지 씨는 서로 첫눈에 반해 사랑을 싹 틔웠는데요. 속전속결로 4개월 만에 결혼 성공! 결혼 후 아이도 셋이나 낳아 행복한 다둥이 아빠 엄마가 되었습니다. 새 아이를 위해서라도 자연환경 속에서 살고 싶었기에 부부에게 귀농은 그리 어려운 결정이 아니었습니다.